한동훈 법무부 장관 잠깐 나오주세요. 김건희 여사와 천공에 관련된 발언을 하면 대통령실에서 지금 고발하고 있는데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천공보다 문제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학력 경력 부풀렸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논문 표절 엄청 얘기했거든요. 이분들은 왜 고발 안 합니까?
제가 고발 주체는 아닙니다만 김의겸 대변인에 대해서 주가 조작 문제 얘기한 거 고발한다고 했던 거 보도 본 것 같습니다.
김의겸 대변인한테 컴플렉스 있습니까? 제가 묻지도 않으면 김의겸 대변인 얘기를 합니까?
주가 조작을 마- 말씀하셨잖아요. 민주당 대변인 아니신가요?
이런 사건에 대해서는 고발할 자신이 없습니까?
아니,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고발한다고 말씀드렸다는 보도를 봤는데 그거 아닙니까?
들어가세요. 정권은 짧고 국민은 영원합니다. 국민과 정권이 싸우면 반드시 국민이 이깁니다. 윤석열 정권 오 년 금방 갑니다. 오 년짜리 대통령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이렇게 폭정을 합니까? 한동훈 장관 자리에서 그냥 답변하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사건 번호 백삼십삼 호 김건희 수사는 안 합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무총리 나와주세요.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외신 기자 클럽 할 때 이렇게 희닥거리고 웃으셨는데 그 총리가 할 짓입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렸습니다.
또 사과할 일 있어요. 녹사평역 갔다가 왜 빨간 신호등인데 갔어요? 무단횡단 하셨죠?
뭐 그거는 제가 잘못했고요. 또 삼만 원 벌금을 지불했습니다.
범칙금 얼마 냈다고요?
삼만 원 냈습니다.
잘하셨어요. 그 화면 좀 봐주세요. 서해 페리호 침몰 사건, 성수대교 붕괴 사건 등등에서 이런 대형 참사가 나면 보통 총리가 사직서를 냈어요. 근데 한덕수, 한덕수 총리는 왜 사직서 안 냅니까?
저도 국정을 통할하는 국무총리로서 국민의 고통과 유족의 아픔을 무겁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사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 후임 총리로 실세 권영세 총리설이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시중에. 쫓겨나기 전에 먼저 그냥 자진 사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고려해 보시겠습니까?
좋은 충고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 주세요. 국방장관 나와주세요. 소리 좀 그만 지르세요. 육군 참모총장이 천공과 함께 육참 총장 공관을 방문했다는 보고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본인들이 밝혔습니다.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과 언론에서는 이천 년 삼월경 한남동 참모총장 공관으로 두 대의 검은색 카니발이 들어왔는데 앞차에는 김용현 경호차장과 A 의원이 타고 있었고 뒷차에는 천공이 탔다. 뒷차는 그냥 통과시키고 출입 기록을 남기지 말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허위사실입니까?
의원님 말씀하신 그 내용에 나오는 관련자들이 전부 다 사실로 인정하지 않은 내용들입니다.
최순실 국정농단의 냄새가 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들어가세요.
법무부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기술 주가 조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혹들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장관님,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들이 지난 정부에서 수사했던 내용들에서 벗어나거나 하나라도 새로운 사실이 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범죄 일람표를 말씀하셨는데 지금 범죄 일람표는 지금 다른 주가 조작을 한 것으로 기소된 다른 피고인의 범죄 일람표고요. 그 범죄 일람표에 김건희 여사의 이름이 여러 번 들어갔다고 하는 것이 김건희 여사의 혐의하고 어떤 관련성이 일이라도 있습니까?
그, 그 범죄 일람표는 제가 알기로는 그 현재 재판에 진행되고 있는 그 피고인에 대한 혐의에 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범죄 일람표에 굳이 구십 명 가까이 어, 주, 어, 주식 거래를 의뢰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다 집어넣으면서 그 사람들 기소하지 못하고 아홉 명만 기소했습니다. 그러면서 굳이 거기에 김건희 여사의 이름을 그 범죄 일람표에 집어넣으려고 했던 것 자체가 매우 저는 정치적이고 불순한 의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통상 그렇게는 잘 안 합니다.
예, 저는 지금 이게 이재명 대표의 지시로 어, 검수완박 법안 이가 지금 추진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수사검사의 기피 신청, 그 다음에 검사의 신상 공개, 또 영장 실질심사 시 검찰의 핵심 증거를 사전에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특정의 수사를 방, 그, 이 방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레토릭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다만 그것이 법을 제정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은 그건 그 법은 그 사람에게만 방어용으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에게 적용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다가 범죄가 활개칠 수도 있고 그게 어떤 깊은 성찰을 나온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방어 목적으로 한 거라면 저는 대단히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중에 영장 실질심사 시 검찰의 핵심 증거를 사전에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정치인 사건 생각하지 마시고 깡패 사건 생각해 보시죠. 그럼 깡패 사건에서 깡패에 대해서 그 구속하기 직전에 어, 중요 자, 자료들, 어떤 피해자의 진술이라든가 이런 걸 다 공개할 수 있다면 그게 어, 수사 제대로 되겠습니까? 서민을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럴 수 없겠죠.
예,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검찰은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을 구속 기소했는데요. 김 전 회장은 이재명 대표 방북 목적의 삼백만 달러를 포함해서 총 팔백만 달러를 북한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체, 실제로 이천십구 년 일월과 사월에 오백만 달러가 북측에 넘어간 직후에 오월에 북한 초청을 요청하는 이 지사의 대북 친서가 북한에 전달된 사실이 지난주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당시 이 지사는 차기 대선을 위해서 북한 방문 같은 정치적 이벤트가 필요했고 방북에 필요한 비용을 김성태 전 회장이 대신 부담했다는 진술도 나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금을 직접 북한에 전달한 박모 쌍방울 부회장은 이화영 전 부지사를 통해서 대북 송금 과정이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되었다, 보고되고 있다고 확인했다는 진술도 했습니다. 장관님, 이 대표가 대북 송금을 요구하거나 암묵적으로 용인하고 있었다면 심각한 법률 위반에 해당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한 것이니까 제가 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좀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은 지난해 미사일 도발에만 일조 원가량을 쏟아부었습니다. 이 대표의 방북 대가가 미사일 위협으로 돌아왔다면 이것은 이적 행위이고 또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위반이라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장관님 의견 어떠신지요?
일반론으로 말하면 정부의 허가 없이 북한과 접촉하거나 북한에 돈을 주면 안 되는 겁니다.
김성태 전 회장의 오랜 도피 생활 끝에 국내로 송환된다는 소식이 알려졌을 때만 해도 이재명 대표는 내의를 사입은 것밖에 없다. 관계를 부인했지만 이후 누군가 술자리에서 전화를 바꿔줬다는 얘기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김성태 전 회장은 이 대표와 최소 네 차례 이상 통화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지금 김성태 회장을 모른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공모 관계가 없었다고 하는 핵심적인 사항에 대해서 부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아무 관련성이 없거나 범죄와의 관련성이 없다면 굳이 김성태 전 회장과의 관계를 저렇게 부인할 필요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장관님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수사에서 방어권을 행사하는 것은 보장되는 것이고요. 검찰이 증거와 팩트를 잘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 전 회장 이재명 대표 변호사비 대납 의혹도 받고 있는데요. 해당 의혹의 핵심 열쇠를 쥐고 있는 자금관리 담당자가 지금 입장을 번복해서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사법당국과 조속한 송환을 위해서 애써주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상.